네, 안녕하십니까. 아, 정인태의 글로벌 국익 정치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한배신문에 나온 기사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 한배신문은 그 한국과 베트남의 주요 어, 내용을 다루는 그러한 신문입니다. 인터넷 신문이고요. 자, 베트남 유학생 어떻게 선발해야 하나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제가 작성한 기사인데요. 그래서 이 기사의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면은요. 자, 베트남 유학생 어떻게 선발해야 하나, 한국어 준비 상황 꼭 검토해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읽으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한국의 한 대학교에서 일 년 동안 칠백십이 명의 유학생이 이탈했다는 기사가 올라왔다. 예, 그 대학은 불법 체류 양성소가 됐다는 비난을 어, 면치 못한 듯하다. 네, 이 대학이 이제 이러한 뭐 칠백십이 명의 유학생이 이탈했다, 이런 기사가 올라왔는데요. 이런 대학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그 베트남에서 이제 한국 가는 그 비행기를 타는 그, 어, 그 공항의 상황을 보면은 뭐 진짜 공항이 마비될, 마비될 정도로 이렇게 학생들을 어, 모집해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베트남에서 십육 년을 활동하다 보니까, 아, 또 베트남어를 하다 보니까 이 소식들을 다 들어요, 제가. 그러니까 어느 대학이 어떻게 이제 학생들을 뭐 진짜 모집해 가고 있다, 이런 그 정보들을 듣습니다. 그때마다 이제 제가 안타까운 것은, 어, 학생이 한국어 교육을, 어, 철저하게 받고 그리고 검증을 통해서 데리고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laughs> 어떤 대학들은 뭐 한 번에 거의 뭐 천 명 정도도 이렇게 모집해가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참 이제 걱정이 되죠. 당연히 저 불법 체류 문제가 터질 텐데 어떻게 저렇게 검증도 안 하고 데려갈 수 있을까? 뭐 그런 안타까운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떤 그 대학교 관계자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그렇게 학생들을 뭐 예를 들어서 뭐 학비가 오, 뭐 일 년 학비가 어, 뭐 오백만 원이다. 오백만 원씩, 어, 백 명이면은 오천만 원, 오억이잖아요. 그렇죠? 천 명이면은 오십억이잖아요. 오십억. 네, 그렇게 돈을 왕창 이렇게 벌었다가 또 이제 비자 제한 대학이 되면은 좀 일 년 쉬었다가 또 다시 학생들 왕창 모집하고 뭐 이런 식의 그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잘못됐다라는 걸 비판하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베트남 유학생들의 불법 체류 문제도 당연 도마에 올랐다.
이런 걸 보면은요, 뭐 베트남 사람들도 문제고, 그 중간에서, 예, 중간에서 학생들을 모집하고 서로 거래를 하는 거죠. 거래를. 이런 거래를 하는, 어, 이러한 참 그 대학과 또 그 중간 브로커들, 그리고 그 잘못된 계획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 같이 이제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베트남과 한국을 오가며 십육 년 동안 활동한 필자로서도 좋은 소식은 아니었다. 어, 필자는 교육공무원 출신이고 국어교육과, 다문화, 한국어학과 등에서 공부하면서 국립학교 교사 자격증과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고 베트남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왔다. 자, 필자는 유튜브, 에, 페이스북, 에, 사이버 평생교육원, 그리고 일반 평생교육원을 통해 베트남 학생들을 수년간 지도해왔다. 베트남 학생들을 위해 한국어 관련 저서도 여섯 권 출판하면서 보다 베트남 학생들에게 가까이 다가갔고, 베트남 국립 껀터대학교에서 책을 세 권 출판하면서 베트남 사람들 속으로 더 깊이 다가갈 수 있었다. 그러면서 필자는, 어, 베트남을 가깝게 알 수 있었다. 십육 년이라는 세월 동안 필자는 베트남 육십삼 개 성을 모두 다녔고, 결국엔 혼자서 베트남 전국을 돌아다닐 수 있게 됐고, 베트남 오지, 소수민족 마을까지도 혼자 갈 수 있게 되었다. 그만큼 베트남 현지화가 되어버린 것이다. 네, 이제 저도 베트남에서 십육 년 동안 진짜 뭐 산전수전을 다 겪었어요. 겪고 다양한 그 활동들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은, 아, 정말 그 가능성은 굉장히 많은 나라인데요. 예, 그런데 아, 이 뭐라 그럴까요? 좀 의식적으로, 의식적으로 좀 성장할 부분이 있다. 예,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걸 알고 이제, 어, 한국의 법이라든지 또는 정책들이 시행이 돼야 되는데, 그냥 학생들 모집에만 급급해가지고 전개하다가는 결국에는 어려움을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필자가 베트남의 법인을 설립하고 오 년 동안 베트남에서 직접 거주하면서 필자는 정말 충격을 받게 됐고 수많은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다. 이 이야기는 필자가 베트남 한국유학의 허구와 진실이라는 글을 통해 블로그를 통해 소개한 바 있다. 네, 이거 베트남 한국유학의 허구와 진실, 아, 이거 쓰면서 참 제가 안타까움을 많이 느꼈는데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트남은 사회주의 국가이고 일당 공산당이 국가를 운영하는 시스템이다. 공안들이 군인들이 아, 사회 전체를 장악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아이러니하게 사회주의, 공산을 얘기하지만 부익부, 빈익빈 또한 심하다. 필자가 베트남에서 활동하면서 서민 한 끼 식사에 천 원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만 부유한 사람들은 서민 한 달 월급을 사용하는 것을 보고 그 경제 구조가 잘 이해되지 않을 때가 많았다.
이런 상황 속에서 베트남 젊은이들은 더 나은 삶을 위해 외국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았다. 삼십구 명의 베트남 젊은이들이 컨테이너 화물차에 타고 유럽을 건너다 사망한 사건을 보면 그 실상을 좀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근데 이때 이 사건이 터지고 나서 상당히 그 베트남 사회도 충격을 받았지만, 에, 이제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브로커들의 유혹이죠. 유혹도 있고 또, 어, 베트남을 벗어나서 새로운 인생을 꿈꾸는 그러한 사람들의 어떤 바람도 있고, 이것이 맞아 떨어져 가지고, 어, 이런 어떤 문제점들을 크게 야기시키는 경우가 있는 거죠. 자, 필자가 베트남의 법인을 설립하고 수많은 베트남 사람들이 필자를 찾아왔다. 그들은 중간 소개인이라고 자신을 소개했고 소개비를 요구하거나 또는 필자에게 학생을 한국에 보내주면 얼마를 주겠노라고 거래를 요청해왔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뭐 서류를 삼백 개를 들고 와서 뭐 한 건당 백만 원씩 주겠다, 예, 삼억을 주겠다, 뭐 이런 별의별 사람들이 수도 없이 그렇게 찾아옵니다. 예, 참 안타까운 거죠. 이런 유혹을 이겨낸다라는 것 또한 쉽지가 않을 거예요. 네, 그리고, 어, 학생은 없고 서류만 오가는 것을 그들은 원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정부가 입학 허가서만으로 한국 비자를 받을 수 있는 제도를 시행했다. 이는 바로 불법 체류로 이어지는 통로가 됐다. 어, 아마도 처음에 언급한 대학도 그래야 했을 것이다. 네, 이거 굉장히 한국어 능력 검증을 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입학 허가서만으로 서류만 가지고 비자를 준다 그러면은 이거는 뭐 저도 이러한 제도를 보면서 이 제도를 개혁하려고 굉장히 제가 대사관과 법무부와 에, 민원을 많이 넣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거는 누가 기획한 게 아닌가, 어떻게 이러한 제도를 시행할 수 있는가라는 안타까움을 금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네, 이거 어느 나라에도 없더라고요. 뭐 제가 뭐 호주, 미국, 캐나다, 뭐 프랑스, 뭐 여러 국가들과도 일들을 해봐도 그런 경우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한국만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이상한 제도를 가지고 있었던 거죠. 네, 그리고 또 볼게요. 네, 필자는 한국에 가려는 학생들은 반드시 한국어 능력을 검증받아야 한다는 것을 줄곧 주장해왔다. 이를 통해서 그들의 진정성과 준비 정도를 가늠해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베트남 상황에서는 서류만 가지고 비자를 주는 직접 비자 제도, 불법 체류율 일 퍼센트 미만 대학에게 주는 특권, 정말 위험한 제도이다. 이 제도는 선진국 학생들에게 적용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한국어 능력을 토픽이나 대학 자체 시험 등을 통해 검증하고 한국어를 공부할 수 있게 만들고 그것으로 검증하고 철저히 선발 과정을 통제해야 한다. 가족을 만나고 한국에 가족이 있으면 이를 통해 학생에 대해 묻고 관리하는 등의 시스템이 꼭 필요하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토픽 시험이 전개되지 않고 있고 게다가 베트남에서는 토픽 시험 등록하는 게 어려워 이것도 브로커의 개입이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이다. 그러니까 그 토픽 시험을 보려고 해도 이게 이제 중간 브로커들한테 돈을 줘서 등록을 받게 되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 이게 베트남에서 이제 유학이 됐던 근로자가 됐던 모든 그 어떤 각종 기관을 통하는 것들은 이렇게 비리가 굉장히 많아요. 예, 이게 이제 현실입니다. 네. 아, 한국 정부는 영어처럼 토익, 토플, 아이엘츠 등 다양한 한국 등, 한국어 능력 검증 시스템을 인정해야 한다. 이는 한국어 세계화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이다. 토픽 하나만으로 접근하는 것은 한국 세계화에 역행하는 것이다. 네, 한국어의 세계화, 한국의 세계화에 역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양한 이렇게 한국어 능력 시험이 네, 에, 개발되고 그것이 이제 공정하게 집행될 수 있게끔 정부가 에, 코칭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코로나 상황에서도 한국에 오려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 곳이 베트남이다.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에 많이 거주하고 있는 것도 어, 한 이유가 될 것이고 한국의 최저임금 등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 필자는 지금도 온라인 실시간을 통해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다. 각 대학들과 정부는 한국어 능력에 대해 에, 검증에 에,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것이고 최대한 준칙주의가 적용될 수 있게 해야 한다. 네, 어떤 준칙주의, 뭐 토픽 몇 급 이상, 네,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최대한 합격의 기준을 세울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뭐 그냥 영사 재량, 네, 뭐 출입국 재량으로 한다면은 굉장히 거기에는 비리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지 않고 이런 제도로 계속 나아가다 보면 결국 우리 제도가 불법 체류를 양산해낸 결과라는 비난을 피해갈 수 없을 것이다. 네, 제가 좀 날카롭게 썼는데요. 네, 이 부분을 정부가 좀 인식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베트남 유학생들을 어떻게 선발해야 할 것인가라는 생각을 해야 할 것입니다. 네, 어, 한배신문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여러 가지, 어, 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